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
학출고시원의 일원이 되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학출고시원에서 지켜주셔야 할 규칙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아 생긴 불이익은 모두 본인의 책임입니다. 일 번. 야간에 지켜주셔야 할 내용입니다. 일 다시 일. 새벽 두 시 이후에는 복도로 나가는 것을 금합니다. 이는 화재와 같은 긴급 상황이 아닌 경우 무조건 지켜주셔야 합니다. 만약 새벽 두 시 이후 화장실이 급하다면 꼭 방 안의 첫 번째 서랍에 있는 은목걸이를 가지고 가십시오. 착용하지 않아도 좋습니다. 은목걸이가 없거나 잃어버린 경우 방 밖으로 절대 나가지 마십시오. 잃어버린 목걸이는 오전 여섯 시 이후에 사무실로 내려와 다시 받아가시면 됩니다. 일 다시 이. 새벽 한 시 이후로 발소리가 들린다면 보통 야간 총무가 순찰을 도는 소리입니다. 하지만 발소리의 간격이 이질적으로 긴 것 같다면 하던 일을 멈추고 바로 잠을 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일 다시 삼. 만약 새벽 두 시 이후로 문을 두드리고 자신을 야간 총무라고 소개하는 사람이 있다면 절대로 대답하지 마시고 계속 잠을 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후 문이 세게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. 문이 열릴 가능성은 없으니 안심하고 주무시기 바랍니다. 일 다시 사. 열한 시 이후로 야식을 먹는 것을 자제하시길 부탁드립니다. 특히 육류는 절대 안 됩니다. 이 번. 고시원의 공용냉장고 관련 사항입니다. 이 다시 일. 고시원 내 공용냉장고는 일 층, 이 층, 그리고 삼 층에 한 대씩 배치되어 있습니다. 또한 냉동실 안에는 고시생들을 위한 냉동식품들이 있습니다. 간혹 냉동식품들 뒤에 무언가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것이 무엇인지는 저희도 파악 중입니다. 이 다시 이. 고시원 생활 중 공용냉장고에 있는 김치에서 이상한 냄새가 난다면 드시지 마시고 일 층 사무실에 전해주십시오. 총무가 확인 후 새 김치를 드릴 것입니다. 만약 드셨다면 사무실로 최대한 빠르게 와주시길 바랍니다. 자초지종을 설명하시면 총무가 알맞게 대처할 것입니다.
이 다시 삼. 공용냉장고에 파란 용액이 담긴 라벨이 없는 페트병을 발견하셨다면 절대로 드시지 마시고 사무실에 알려주시길 바랍니다. 저희는 당신이 파란 용액으로 변한 모습을 보고 싶지 않습니다. 삼 번. 고시원 내 생활에 관한 내용입니다. 삼 다시 일. 고시원 내에서 연애는 금지합니다. 또한 방을 같이 쓰는 것도 금합니다. 이는 고시생의 신변을 보장하기 위한 목적입니다. 삼 다시 이. 만약 고시원 내에서 자신을 김하연이라고 소개하는 여성이 말을 걸었다면 다른 말은 하지 마시고 정말 죄송합니다 라고 하신 후 사무실로 와주시길 바랍니다. 총무는 효과적인 대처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. 삼 다시 삼. 고시원 내 화장실에서 일을 보는 도중 물이 떨어지는 소리가 불규칙적으로 들릴 시에는 일 분간 귀를 막고 가만히 계시길 바랍니다. 일 분이 지나면 안심하셔도 됩니다. 삼 다시 사. 고시원에는 각 층에 남자, 여자 화장실이 있습니다. 각 화장실당 변기칸은 총 네 개입니다. 만약 다섯 번째 칸이 있는 것 같다고 느낄 시에는 빠르게 화장실에서 벗어나 주십시오. 요즘 삼 층 다섯 번째 칸이 자주 막힌다는 컴플레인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각 화장실당 변기칸은 네 칸입니다. 사 번. 각 호실에서 지켜주셔야 할 내용입니다. 사 다시 일. 자기 방에서 물건의 위치가 바뀐 것 같다고 느껴진다면 지극히 정상입니다. 저희는 오래전부터 이런 컴플레인을 자주 받았었습니다. 사 다시 이. 방 안에서 문을 잠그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. 문을 잠그는 것은 그것들에게 기회를 주는 행위이기도 합니다. 따라서 이 행위를 자제해 주십시오. 사 다시 삼. 고시원 내에서의 강령 행위는 금지합니다. 고시생 다섯 명을 잃은 일을 다시 떠올리고 싶지 않습니다. 오 번. 고시원의 어느 곳에도 전신 거울은 비치하고 있지 않습니다. 가끔 전신 거울에 얼룩이 묻어있다는 컴플레인이 들어오고 있어 파악 중에 있습니다. 위의 사항들을 꼭 숙지하시어 안전한 고시 생활을 하시길 부탁드립니다.